2단 접시거든요. 이 위에는 8인치 접시, 그리고 밑에는 10인치 접시입니다. 10인치는 26cm에 가까운 정말 큼지막한 접시인데 손님 맞이하실 때 조금 스페셜하게 식탁이 거의 수평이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수직으로 살짝 시선을 올리면 되게 고급스럽죠. 요거는 보시면 요 상단에 요 실버는 made in 영국 제품으로 은도금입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다 분리해서 세척까지 가능하고요. 손님 오셨을 때 이렇게 고급스럽게 세팅하셨다가 보관하실 때는 다 하나하나 나사 풀어서 보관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좀 특별한 날, 뭐 명절이던 뭐 소중한 손님이 오셨을 때는 약간 이렇게 좀 느낌 색다르게 표현해 보시라고 2단 트레이까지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게 위에가 지금 은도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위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옆에서 보시면 이런 느낌 되게 고급스럽죠. 밑에는 10인치 26cm 정도 되는 접시고 위에는 8인치 21cm로 아래 위 조금 더 변화 있게 이렇게 구성을 해봤고, 위에는 은도금이에요. Made in 영국 제품으로 고급스럽게 실버와 블루의 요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고급스러워. 2단 접시 이거 분리가 안 되면 되게 불편했을 텐데 하나하나 분리해서 보관하실 수 있어서 더없이 좋은 2단 접시 세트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본차이나이기 때문에 뭐 들고 만약 혹시나 이동하셔야 되는 경우에도 무겁지 않아서 더 추천드리고요. 패턴이 좀 강렬한 8인치 접시라면 밑에는 좀 이렇게 심플한 10인치 접시로 같이 세팅이 되어 있어서 뭐 너무너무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2단 접시 세트 패키지도 그레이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분명히 만족하실 거예요. 2단 접시 세트 소개해드렸습니다.